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이 쌩쌩. 원엠 초대형 쿨링팬이 AI 자동 온도 조절로 쾌적함을 선물합니다. 지금 오십칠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가정, 사무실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시원함이 팡팡. 이노웰 파워냉각 타워형 냉풍기가 파격 할인. 저소음 리모콘으로 편리하게 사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여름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. 한일 냉풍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듀얼 냉풍 기능으로 더욱 강력한 시원함을 선사합니다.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이 위입니다. 홈플래닛 백 단 BLDC 급속냉각 에어컨 선풍기 고급형 놀라운 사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. 시원한 바람과 간편한 휴대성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스트랩 증정 혜택과 함께 만 구천구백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쾌적한 여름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일 위입니다. 홈플래닛 삼 단 풍속 베이직 스탠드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시원한 바람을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으며 이만 오천백칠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